안녕하세요. 하트케어 클리닉의 라케시스입니다. 요즘 날씨 정말 변덕이 심하지 않나요? 제가 끓인 따뜻한 차 한 잔 어떠세요? 너무 졸려요. 음, 방금 긴급 수술을 마쳤거든요. 그래도 두근, 두근, 그 심장이 뛰는 소리는 너무나 매혹적이었어요. 오후에 수술이 두 건 더 있어요. 다음에 같이 저녁 식사할 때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착한 아이들이 문을 잠그고 잠자리에 들 시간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상한 것들을 보게 될 수도 있을 테니까. 예를 들면 활기찬 해골 같은 것들이랄까? 안녕히, 나의 사랑스러운 로빈. 장례식 종소리가 너를 위해 울리고 참새의 마지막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네. 어, 죄송해요. 자장가로는 별로 적절하지 않네요. 생명의 가장 작은 순간조차도 죽음보다 강력해요. 그게 바로 죽음에 대한 부정이니까. 학창시절이 그립지는 않아요. 기말고사 기간에 교과서 전체가 시험범위였던 그 느낌은 정말 끔찍했거든요. 오늘 손을 몇 번이나 씻었죠? 제가 새로 구매한 핸드 워시를 한번 써보겠어요. 향도 다양하고 세정력도 아주 뛰어나답니다. 휴식. 휴식의 정의가 무엇일까요? 제게는 메스를 소독하는 것도 휴식이고 최신 킬로 의학 저널을 읽는 것도 휴식이에요. 물론 가장 완벽한 휴식은 제 표본을 천천히 감상할 때지만 오늘 밤 제 진료실에서 함께 표본 관찰하지 않을래요? 모든 표본은 저마다의 독특한 가치가 있어요. 의학적 가치도 있지만 한때 지녔던 생동감과 아름다움을 상상하는 것도 또 다른 즐거움이에요. 클리닉에 오는 아이들이 긴장을 풀 수 있도록 이야기하는 기술을 연습하고 있어요. 아주 아주 옛날 어느 날 밤 복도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로 시작하면 어떨까요? 좀 더 가까이 와주세요. 네, 그렇게요. 전 늘 당신이 궁금했어요. 당신 안의 생명력은 어떻게 그리 넘치는 걸까요? 에로스 씨의 업적에 대해서는 의학 관련 뉴스 기사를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의 보호자로서 오랫동안 함께 지냈지만 제게는 여전히 수수께끼 같은 분이에요.
전 그분을 한 번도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마도 우리는 같은 출발점에서 시작했지만 서로 다른 목적지를 향해 가는 갈림길에 서 있어서 그렇겠죠. 스프링을 얕보면 안 돼요. 그때 그 무서운 쓰레기장에서 도움을 받지 못했다면 저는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들이에요. 사랑하는 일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셨죠. 에로스는 그분들을 어리석고 순진한 이상주의자라고 불렀지만 순진함도 어떻게 보면 용기 아닐까요? 린시스가 아직 갚지 않은 청구서를 한 뭉치나 모아뒀어요. 괜찮다면 전해줄 수 있나요? 아니면 적절한 이자를 받기 시작해야 할 것 같네요. 혼자서 모험을 떠나더라도 건강은 잘 챙겨야 해요. 영양분을 빠르게 섭취할 수 있는 알약을 준비했는데 알록달록 예쁘지 않나요? 어? 알약들이 마녀가 만든 괴상한 음식 같다고요? 생명의 잔 마지막 한 방울까지 마시겠어요. 표본 연구 대상이 또 늘어났네요. 실패를 해부하는 것도 즐거움이에요. 아, 이 얼마나 달콤한 생명력인가. 항상 지켜보고 있을게요. 수집할 만한 표본이 없네요. 날카로운 물건이 있는지 확인해볼까요? 손 조심하세요. 소독약을 꼭 한번 뿌려주세요. 가지 마요. 적어도 당신의 심장은 남겨줘요. 제가 잘 보관할게요. 특별 대우예요. 전신검사를 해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걸 돌볼 때마다 우리의 추억이 되살아나는 것 같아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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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인형이 사람보다 좋은 점은 이럴 때 아프다고 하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당신은 어때요? 아, 들켜버렸네요. 그럼 이제 제 환상을 실천해볼까요? 진단 결과의 정확성을 위해서 좀 더 가까이. 두근두근. 심장이 너무 빨리 뛰고 있어요. <laughs> 호흡도 가빠졌네요.
건강을 위해서 특별히 조제한 완화제 한 방 어때요? 자, 옷자락을 들어 올려주세요. 응? 여기 뭐라도 묻었나요? 혹시 아까 시약을 조제할 때 실수로 묻은 걸까? 어, 옷을 갈아입어야겠어요. 팔을 들어 올릴 때 너무 세게 하면 인대가 늘어날 수 있죠. 그럴 때는 어떤 치료 방법을 써야 할까요? 어, 멈춰요. 너무 어지러워요. 나쁜 짓을 한 아이는 벌을 받아야 해요. 인체 구조도는 역시 자기 걸 쓰는 게 더 편하네요. 선명한 사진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이 중요한 임무는 당신에게 맡길게요. 세세한 부분 하나도 놓치지 말아요. 어깨를 좀 더 펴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구도와 명암도 매우 중요해요. 좋은 각도를 찾는 걸 잊지 마세요. 여기 봐요. 집중해야 해요. 기념으로 한 장 드릴까요? 어머, 얼굴이 붉어졌네요. 부끄러운 건가? 아니면 설레는 건가요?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본다고 해도 알려주지 않았다고 탓하지는 마세요. 짜증나는 얼룩이... 잠시만요. 깨끗이 닦아내고 말 거예요. 조금 피곤한가 보네요. 어깨 주물러줄까요? 될까요? 음... 자발적 라케시스 연구협조 동의서 작성해주기? 깔끔하게 마무리해주죠. 작별 인사할 차례예요. 죽음의 악몽을 선사하죠. <laughs> 사랑스러운 떨림이에요. 황량한 생명이네요. 무의미한 발버둥이에요. 마지막 기도를 올리시죠. 제 표본 컬렉션에 들어온 걸 환영해요. 이 아름다운 세상을 떠나주겠어요? 봄의 강림, 수확의 시간, 편히 잠들길, 영원한 안식을. 장송곡이 울려 퍼지네. 정말 흥분되네요. 고통의 맛은 살아있는 자의 특권이죠. 보지 마요. 이렇게 처참한 실패를.
생명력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세상은 연약한 비눗방울로 가득 차 있어요. 다음 표본의 목표는 이미 정해뒀어요. 아, 제가 필요한가요? 접수부터 부탁해요. 제 휴식 시간은 매우 소중해요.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겠죠? 음, 따뜻해. 좀 더 가까이.